대전의 가장 큰 번화가인 은행동 일대에서 대규모 촛불 집회가 열렸습니다. 지역 시민단체들의 주최로 열린 집회였지만 탄핵 보도를 접한 뒤 분노를 참지 못해 남편과 아내 그리고 자식들의 손을 잡고 자발적으로 참가한 시민들이 많았습니다. 주최 측이 준비한 천오백 개의 초는 삽시간에 동났고 집회 시작 세 시간 만에 참가자는 이천 명으로 불어났습니다. 가두행진이 시작되자 거리에서 지켜보고 있던 행인들까지 가세하기 시작했고 교통경찰도 사실상 손을 놓았습니다. 시민들은 탄핵을 주도한 야당 정치인들의 이름을 일일이 호명하며 이번 총선에서 반드시 심판하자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.
다 같이 아무튼 이렇게 나와서 국민들의 뜻이 이렇다라는 것을 지금 현재 국회의원들에게 보여주는 게 어, 가장 큰 힘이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수천 명이 한꺼번에 거리로 몰려나와 대규모 항의 집회를 연 것은 팔십칠 년 유월 시민항쟁 이후 처음입니다. 시민들은 오늘 저녁에도 촛불 집회를 열어 탄핵 사태를 규탄할 예정입니다.